할렐루야! 사랑하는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또 이 말씀의 자리 앞으로 나와왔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넉넉한 은혜 받아서 늘 주님과 동행하고 영적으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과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주님 앞에 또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늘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사오니 주님 저희에게 넉넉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능력과 힘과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험한 세상, 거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 하나 붙잡고 살아갈 때에 주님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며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맛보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속하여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자리 앞에 섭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 넉넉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 져서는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저희는 지난 화요일부터 디모데전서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디모데전서 본론에 해당하는 말씀으로 모든 이들을 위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더 실제적인 말씀인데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하는가, 특별히 교회 직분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도 항존직 투표를 했죠. 그때 안수집사, 권사, 장로 모든 항존직을 선출하는 교회 일꾼들을 많이 뽑는 큰 선거를 치렀습니다. 초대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지금의 현대 교회와 제도는 달랐어도 그 당시의 교회들도 일꾼이 필요했고 일꾼을 그렇기 때문에 뽑았고 교회를 섬기는 자를 선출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직분자의 기준이 필요했고 그 기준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종종 교회를 세우는 힘이 무엇일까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과천교회 같이 큰 교회 같은 경우도 과연 이 교회를 세우고 운영하는 힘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궁금하게 되는데, 물론 교회를 세우고 움직이고 교회를 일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그 능력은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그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선택을 또 받은 직분자들의 자격과 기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 직분자들의 자격을 나열한 자격 조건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들을 어떻게 세워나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 전체를 하나의 핵심 메시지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교회는 사람의 성품으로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 직분자들의 자격을 말하면서 그 직분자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직분자들의 자격에 대해서, 이 직분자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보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더욱더 강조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실력이 있는 사람, 경영 능력이 있는 사람보다 하나님은 성숙한 인격을 가진 사람, 정말 삶과 인격이 훌륭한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감독의 직분에 대해서 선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 자체가 고귀하고 거룩한 부름인데 이 고귀하고 거룩한 부름에 응하기 위한 자격이 무엇인지 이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 쭉 나와 있습니다. 아까 읽었기 때문에 다 다시 읽진 않겠지만 이 자격을 요약하자면 모두 다 삶의 모습들, 그 사람의 성품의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는 일에 능력보다 인격을 더 먼저 보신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삶을 더 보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은 참 많은 부분에서 기술이나 지위나 능력이나 재력이나 이런 것들로 움직여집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능력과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 사람이 바르게 서 있는가, 그 사람의 삶의 모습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집사에 대해서도 동일한 기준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아멘. 일구이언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우리 흔히들 하는 말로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다, 즉 말에 신뢰를 주는 사람, 삶이 진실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말입니다. 또한 술에 임박히지 않는 사람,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 이 두 기준 모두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사모하고 하나님을 더 열망하는 사람, 그런 삶의 모습을 말합니다. 결국 집사의 자격도 삶에서 그 사람의 성품이 어떠한지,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진실하고 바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기 원합니다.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아멘. 먼저 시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인격과 성품이 검증되어야 그 직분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사의 직분 또한 그렇고 당연히 감독의 직분 또한 지금으로 치면 항존직, 장로나 권사나 그 직분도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해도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참 연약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우리는 더 이상 인격이 나아질 수 없어, 우린 참 연약하니까 여기서 포기해야지 하면서 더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멈춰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은 더 깊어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의 가사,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완전히 닮아갈 수는 없겠지만 일부분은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의 인격이 되어져 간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힘으로는 이것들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성품과 삶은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인격 가운데 맺게 하시는 그런 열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인격과 성품을 빚어 나가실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인격의 열매, 성령께서 주시는 열매를 맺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직분의 자리를 잘 감당한 사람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 하나님 안께서 주시는 믿음의 큰 담력, 하나님께서 주신 큰 믿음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위로와 격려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직분자로 살아가다 보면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일이 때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직분자 여러분, 또 직분자가 아닌 성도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와 섬김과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들, 그 손길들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와 섬김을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그리하여서 그 직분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늘 직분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과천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했듯이 직분자의 자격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이루느냐 보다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과천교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과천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과 성품의 모습을 그렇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직분이 있는 분들, 또 직분이 있든 없든 모든 성도가 이 기준을 붙잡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서 우리가 변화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수고하였다, 참 잘하였도다, 나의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삶을 향해서 오늘도 묵묵히 진실하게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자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과천교회, 우리 과천교회 참 많은 일꾼들이 있고 많은 직분자들이 있는데 이 직분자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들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이루느냐, 그런 것들도 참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우리의 삶과 성품이 어떻게 변화되느냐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과천교회 직분자들, 또 직분자가 아닌 사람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도우실 때 우리의 인격에서 성령의 열매를 하나하나 맺어나가는 우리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칭찬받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종들, 그런 섬김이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섬길 때 또 수고할 때 그 섬김과 수고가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수고로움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참 늘 더욱더 그 수고에 합당한 은혜로, 은혜 위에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복을 빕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아가기에 힘쓰고 더욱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하며 살아가기 결단한 과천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모든 직분자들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